제가 이 책을 보다가 느낀 점이 있어요. 야, 저자분이 나보다 심하다. 여러분들이 뭐 공부의 신 뭐 이렇게 불러주시고 뭐 임낙괴, 공부 변태 소리 제가 듣잖아요. 이름도 성태 말고 맨날 그 변태로 바꾸라고. 저도 그런 소리를 듣는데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저자분의 중학생 시절 이야기입니다. 문제집이 없어서 교과서와 필기노트만으로 이제 시험 공부를 하신 적이 있거든요. 실제 시험에서 문제집 없이 이렇게 하니까 예상하지도 못한 유형들이 막 나오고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막 당황하고 그래가지고 실수를 막 남발하고, 그래서 대책을 세웠는데 교과서와 이 노트 필기한 거 보는 그 횟수를 늘리는 거였어요. 이분이 실제 하셨던 생각이 뭐냐면, 내가 교과서를 아예 다 외워버리면 실수 따윈 없을 거다, 이런 믿음을 갖게 됐던 거예요. 중학생 시절에. 대박입니다. 중학생 시절에. 그래서 그때 교과서를 몇 번을 반복해서 이제 공부를 했냐? 이십 번을 봤답니다, 여러분. 교과서를 이십 번을 봤다고요. 여러분 두 번도 안 보잖아요. 두, 이십 번은커녕 지금 두 번도 안 봐. 지금 이게 저자분도 실제로 해보니까 교과서 이거 열 번 넘어가니까 한계가 오기 시작하다는 겁니다. 한계가 오겠죠, 당연히. 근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했냐? 진짜 못 보겠다 싶을 때 한 번 더 봐요. 더는 이거 안 되겠다. 야, 나 더 이상 못해. 그럴 때 한 번 더 보는 건다는 거예요. 어? 그랬더니 여러분 놀라운 일이 발생한다는 겁니다. 시험에서 실수가 현저히 줄어들어요. 그뿐만 아니라 책 읽는 속도가 빨라져요. 그리고 책 보는 눈 자체가 좋아져요. 이게 뭐냐면 교과서를 완전 통달했잖아요. 그 다음부터는 교과서를 딱 봐도 어떤 부분이 핵심이고 어떤 부분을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어떤 부분이 시-, 선생님이 시험 잘 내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그냥 딱 보이, 책을 봐도 시험 공부를 시작하면은 그 이후로는 공부 시간이 줄어도 성적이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. 고등학교에서 내신 성적도 이제 계속 유지가 됐다는 거고, 그래서 실제로 이 저자분께서 이제 서울대 경제학부를 들어가셨고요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있어요. 아령 같은 게 있죠. 덤벨 이런 거를 들지 못할 것 같아. 나 이제 더 이상 못해. 들 힘이 없어. 성태형 꺼져버려. 막 이런 나올 때 참고 이렇게 들어보잖아요. 그때 이제 근육이 강화된다는 겁니다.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 운동인데 그냥 펜 하나 이렇게 들어. 이런 편한 범위에서 운동을 계속하면 아무리 해도 여러분 근육이 발달하지는 않거든요. 그렇게 마찬가지예요. 이게 한계다 느낌이 이제 왔을 때 그때 한 발자국만, 자 일 센티미터 뭐 십 센티미터라도 더 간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공부를 하잖아요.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학습 능력이 다른 차원으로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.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한다는 거예요. 하루에 열여덟 시간 공부 이야기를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그 비슷한 원리라고 보셔도 되거든요. 열여덟 시간 공부도 이게 뭐냐면 열여덟 욕이 나올 정도로 하라 이게 아닙니다. 한계를 깨보라는 거예요. 하, 단 하루만이라도. 저는 그게 그 당시에 열여덟 시간이었는데 하루에 공부를 내가 뭐 두 시간 못 해봤다. 두 시간 정해놓고 한 개를 한번 깨보라는 거예요. 그럼 다른 경지가 펼쳐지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 번 제가 바라지도 않아요. 지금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뭐 못했다 그러면은 열 번만이라도 한, 여러분 한 개를 깨보자고요. 직장인분들 뭐 이제 공부한 데 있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셔야 되잖아요. 이건 뭐 중고생 여러분들까지도 꼭 한번 뭐 교과서 이런 거 쉬운 것도 괜찮아요. 이거 한 걸 한번 독팔 내봤으면 좋겠어요. 당장 꼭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 어떤 교재 할 겁니까? 어떤 거 할 거예요? 지금 당장 적어주세요. 지금 당장 정하세요. 지금 여러분 지금 나가지 마세요.
지금 나가면 안 돼. 어? 지금 이거 직장인 공법 책방송 아직 안 끝났단 말이면 지금 꿀팁 더 줘야 되는데 댓글로 적어주시고, 여러분 한 권만 정말 우리 한번 진짜 마스터 해보는 겁니다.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다고요.